루미팀입니다. 오늘은 레고로 놀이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판때기가 필요합니다. 자, 우선은 놀이터를 만들 때는요, 제가 한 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게 여기 어벤져스들이 이렇게 놀이터를 만들고 있는데요. 놀이터를 놀고 있는데요. 그럼 저, 그럼 저는 요거랑 요거보다 작은 놀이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요게 필요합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꺾어줍니다. 해줍니다. 그리고 계단을 만들 겁니다. 자, 계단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로 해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여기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데 요거랑 요거를 이렇게 딱 꽂아주고, 안 꽂아주셔도, 안 꽂아주고 싶으면 안 꽂아도 됩니다. 저는 안 꽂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보라색이 필요합니다. 보라색은 두 개 두 개씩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줍니다. 그리고는 그리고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꽂아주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계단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얘네들처럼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는요, 얘, 얘네들이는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놀이터를 다 만들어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작은 놀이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큰 놀이터를 보여주겠습니다. 자, 다 보여줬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설명을 좀 해주겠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뛰어넘을 수 있는 덤이 있고요. 자, 놀이터를 놀 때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올라가서 이걸 요렇게 요렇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여기는 잠깐 쉬는 공간입니다. 너무 너무 많이 뛰어놓아서 너무 더울 때는 여기에서 쉬고, 그리고 여기 자판기가 있어서 자판기를 뽑아서 음료수도 먹을 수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여기에 여기도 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아이가 더 많이 노는 데입니다. 자, 그러면 놀이터를 잘 봤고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